합니다. 사람이 세상을 바꾸죠. 그런데 지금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갈등과 혼란의 그 중심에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학교에서도 우리 학생들이 즐겁게 공부에 매진하는 것이 아니라 학교 폭력 그리고 학업 중단 등 일탈 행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회는 급변하여 4차 혁명 시대를 맞이했다고 하죠. 그런데 지금의 교육으로서는 미래가 없다고 합니다. 모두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포항교육장 재임 시절에 있었던 일입니다. 많은 사회단체 그리고 기업을 하신 분, 우리 사회를 이끌어 가시는 그리고 또 염려하시는 분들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학생들, 청소년 큰 문제다라는 겁니다. 이대로 우리 사회가 지금의 현 상황으로서는 정말 어려움이 많다. 교육이 이대로 되겠나. 아이들의 청년들이 인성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사람 때문에 그 가치가 소멸되어 있다는 것이죠. 우리 회사에서 또 사업장에서 기술 또는 그 역량을 키울 수 있다. 제발 학교에서 사람 좀 키워달라. 잘 아시지만 여기에 해병사단이 있습니다. 사단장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군대에서 군인을 길러야 되는데 군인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사람을 길러낸다고 합니다. 학교에서 할 일을 우리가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교육자로서 40년 소명으로 살아온 제 인생에 되돌아보면서 너무나 안타깝고 참 부끄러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참 지금 우리 교육이 무엇이 문제인가? 어디서부터 뭐 잘못되었는가? 저는 고심을 거듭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누구보다도 특출한 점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은 다른 후보보다도 누구보다도 잘났다는 것이 아니라 저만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점입니다. 첫째, 교육은 아이를 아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아이를 가장 잘하는, 학생을 가장 잘하는 교육자입니다. 저는 42년 6개월 동안 교직 생활을 하면서 초등 유치원 아이, 유초등, 중학생, 대학생도 가르치고 그 학부모들과 만나보았습니다. 저는 현장을 너무 잘 아는 사람입니다. 교장, 교감, 학교 행정도 해봤습니다. 경영도 해봤습니다. 또 포항교육장을 하면서 50만 경북 제1도시에서 교육행정도 펼쳐봤습니다. 많은 현안들을 제가 몸소 실천하고 해결의 그 중심에 서서 앞장서 봤습니다.
저는 남들이 저보고 그런 이야기합니다. 변화를 즐기는 사람이다. 강력한 교육 실천력을 가진 사람이다. 교육 정책가다 이런 말을 합니다. 왜? 저는 도교육청 장학사, 장학관, 교육과정 과장을 하면서 많은 변화를 일으켜왔습니다. 많은 정책을 제가 개발해왔습니다. 자타가 인정할 겁니다. 그래서 학교 현장의 바람을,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운동을 펼쳐왔습니다. 소신은 원칙주의자라고 합니다. 저보고. 때에 따라서는 이것을 힘든다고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도전과 변화를 추구하면은 어려움은 있을 수 있으나 그 결과는 우리에게 희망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저는 대표적인 교육 행정정책가다 이렇게 남들이 칭합니다. 그 다음 저는 경북 사람입니다. 제 인생 한 번도 경북을 떠나보지 않았습니다. 유일한 경북의 혼을 담고 있습니다. 교육, 교육감 달라야 되죠. 특히 우리 학생들에게는 롤모델이 되어야 됩니다. 경북의 정신이 무엇인지, 경북의 뿌리가 무엇인지를 몸소 담고 이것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 저는 제 주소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는 경북을 떠나보지 않고 도에 가서 대구에서 10년 가까이 생활을 했지만 저는 이게 다른 분들하고 좀 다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진정 누가 경북을 더 사랑하고 경북의 학생을 더 걱정하는 사람이 무엇인지를 저는 보여주고 싶습니다. 경북교육이 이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교육이 변해야 희망이 있습니다. 학업 스트레스로 힘들어하는 우리 학생들, 또 학생 생활 지도에 힘든 우리 선생님들, 사교육비 아이들 미래를 걱정하는 우리 학부모님들 등등 모든 분들이 이제 이 고충을 걷어내고 웃을 수 있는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미래형 교육 지도자를 앞세우고 우리의 변화를 이끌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학생은 학생답고 학교다운 학교, 교육다운 교육으로 희망교육을 꽃피우고 싶습니다. 저의 마지막 소망입니다. 경북교육의 미래를 열고 싶습니다. 그 중심에 저 이경희가 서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저 이경희 미래교육을 열어가겠습니다. 희망을 꽃피우겠습니다. 기초부터 다시 인성이 중심인 사람, 가슴이 따뜻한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기초기본 교육을 중심으로 하는 피라미드 교육으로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 인생을 걸고 책임을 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육이 변화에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학교 안을 들여다봅시다. 그 고충 무엇입니까? 학생들은 학업 스트레스, 선생님들은 자존감 상실, 학부모는 사교육에 찌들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것을 삼고라고 칭하고 싶습니다. 삼고. 바로 이 삼고를 걷어내는 것이 최우선이다. 이제 그래서 우리를 모두가 하는 건강한 학교를 만들죠. 건강학교 10대 프로젝트를 저는 오늘 제안을 합니다. 저 공약으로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 첫째가 지방자치시대에 열렸습니다. 그 열린 지가 얼마입니까? 교육은 아직도 광역자치의 형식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지방교육자치를 확대하겠다. 지역교육청 단위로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이제 물길을 열어주어야 됩니다. 변화는 열을 때 이루어지는 것이고 흐를 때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방형 교육 행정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확대 도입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미래형 학교, 또 미래형 학교 모델을 도입하겠습니다. 교육급식에 대해서 무상급식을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무상급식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무상급식 뛰어넘어서 안전급식을 바탕으로 해서 교육급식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원래 학교에 급식이 들어올 때는 교육이 있습니다. 교육과정이었고 교재였습니다. 어느 시점 되니까 한 끼 끼니를 때우는 성장에 영양 섭취하는 정도로 또 이념적 대결 정책으로 바뀌었죠. 저는 이념적인 문제가 아니라 급식은 교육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방과 후 저는 맞춤형 그리고 선택형 진로교육 과정을 도입하겠습니다. 사교육을 학교 안으로, 학교 밖을 사회로, 이렇게 해서 방과 후 교육을 인성중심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진로교육 체제로 바꾸겠습니다. 학교와 지역사회 학부모와 갈등의 시대입니다. 우리가 이걸 치유하지 않고는 모두가 불행해집니다. 그래서 위기 갈등 해소를 위한 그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학교 현장에 있는 선생님, 학생, 학부모님 모두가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아이를 가운데 두고 그 갈등을 가지고 있는 작은 씨앗들이 너무나 힘들게 하죠. 그래서 이것을 정책적으로, 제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도입하겠습니다. 이제 교육의 밑그릇은 유아, 영유아부터 해가지고 유치원 교육부터 시작합니다. 그것이 그릇입니까? 그것이 잘 다듬었을 때 그 속에 담는 내용물이 풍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치원 교육을 공사를 평등하고 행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습니다.
이제 부모들이 양육, 보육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죠. 온종일 보육을, 돌봄을 선택시간제로 확대하겠습니다. 저는 그 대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육은 내용 중심 인성교육이 아니라 활동, 체험, 생활 중심 인성교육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가치체험 학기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이건 초등학교 유치원부터 도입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 프로젝트를 간략하게 말씀드렸지만 기회가 있으면 좀 더 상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